나의 욕심을 버리면 전체의 길이 보입니다. 내가 편하고자 하면 누군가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고, 내가 이득을 보려 한다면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합니다. 나의 의견을 내세우면 누군가는 자신의 의견을 꺾어야 하고, 내가 앞서려고 하면 누군가는 뒤에 자리해야 합니다. 상대가 있음으로 내가 있고, 상대를 통해 나는 이렇듯 나 자신을 봅니다. 나보다는 상대를, 개인보다는 전체를 위한 마음이 결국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